네.
속초에서 유일하게 들기름 막국수를 파는 곳이래.
들기름 막국수?
어, 나도.
저 진짜 좋아하는데. 가볼까요?
여기 이거 있다.
입장 전 도전 시에만 성공 시 공짜.
스토 11초를 맞추래.
11초.
어. 아이씨.
아, 내가 해볼게, 자기.
아이씨.
내가 해볼게.
아, 까비.
우와.
까비. 마지막 한 상이 거대하게 차려졌어 또.
진짜 푸짐하다.
속초에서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들기름 막국수랑 들깨 칼국수, 수육, 항아리 도토리묵, 완전 큰 감자전.
미쳤다. 근데 저 들기름 막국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도 좋아해, 나도 좋아해. 사장님 이거 어떻게 해야 먹어야 맛있어요?
들기름 막국수는 아무것도 넣지 마시고,
네.
네.
아, 그냥,
예, 그냥 충분히 버무려 드시면 돼요. 예, 충분히.
네, 아, 알겠습니다.
밑에 소스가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예,
소스가 있네.
이미 소스가 있네.
뒤집듯이, 예, 뒤집듯이
아.
뒤집어서.
뒤집으면서 김가루와 깻잎이 같이 잘 섞일 수 있도록,
네.
네.
예, 참을성 있게 하시면 됩니다.
참을성 있게.
예.
아니, 면을 직접 주문 즉시 뽑으신다고 들었는데.
예, 면은 저희가 자가제면을 하는데요.
대박이다.
아.
봉평 메밀가루 100%를 이용해서 여기에는 오징어 먹물과
네.
아.
영지 상황버섯 가루와 같이 혼합돼서 반죽이 돼요.
진짜요?
그 반죽된 것을 갖고 주문 즉시 면을 뽑아서 이렇게 들기름 메밀 막국수를
아.
맛있겠다.
와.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난 진짜 들기름 막국수 러버거든요.
아니, 면이, 나 이거 해 먹어, 집에서도.
저도.
어.
저 무조건. 저는 집에 들기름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아니, 여기 들기름도 고성에서 직접 짜오신 들기름이래.
그러니까요.
먹어, 먹어봐.
먹어볼까요? 난 진짜 들기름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데.
음. 음. 와, 근데 버섯 들어갔다고 했는데 면에 쓰지도 않고 되게 쫄깃하고, 음.
진짜 쫄깃하다. 너무 맛있다.
음. 여기에 수육 하나 딱 올려가지고.
아, 이거는 오늘 기세가 미쳤다.
오늘 미쳤다. 강원도 항상 미친 것 같아.
나는 강원도 살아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응.
내가 이것도 비벼줄게. 여기 또 도토리묵.
도토리묵? 그럼 내가 잘라줄게요.
응. 도토리묵 우선 항아리 나와.
언니, 겁나 큰 거 보자.
완전 커.
지름 33cm에, 33cm에.
피자 아니야? 피자 아니야, 피자?
야, 바삭한 거 봐.
뭐 어쩌게 코리안 피자지 뭐. 코리안 포테이토 피자.
와, 이거 길어, 너무, 너무 커서 끝에가 안 잘려져.
할머니 집 온 것 같잖아, 뭔가.
응. 할머니가 이제 손 크셔가지고 아주 이제 딱 우리 일도 척척 나눠서 잘하네.
어. 아, 그러니까. 아, 난 도토리묵 나도 먹어야지.
야, 너무 맛있겠는데? 여기 제대로다.
그러니까. 와.
어때요?
나 도토리묵 안 좋아하는데 이거 양념이 너무 맛있네.
그러니까 무슨 도토리묵 맛 제대로 안 되는 데는 좀 쓰잖아요.
양념이 미쳤어.
미쳤다. 와, 근데 쓰는 맛이 안 나는데?
내 생각엔 여기다가 난 이 도토리묵을 같이 싸 먹을 거야.
아, 너무 좋은 생각이다.
이거 진짜 대존맛. 아, 되게 맛있어.
아, 언니 되게 아이디어가 좋다.
약간 감자전 쌈.
그래서
와, 얘도 미쳤어. 존나 바삭해.
와, 미쳤다. 이렇게 큰데
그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떻게 이렇게 바삭하지? 와, 나도 도토리묵 안 좋아하는데? 왜 맛있지? 좋아하는 건가?
그러니까 좋아하나 봐.
응.
우리가 몰랐나 봐.
응. 그랬나 봐.
들깨 칼국수 my favorite.
아, 근데 감자 미쳤다.
감자전 대박이다 진짜.
칼국수집 가면 만약 들깨 칼국수 있잖아요?
난 들깨 칼국수야.
무조건 들깨 칼국수. 나는 삼계탕집도 들깨, 나도.
나도. 뜨거장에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야, 우리 작년에 부부였던 거, 아, 작년이 아니라.
전생에?
아, 전생에 부부였단 말이야.
작년에 부부였다고요, 언니? 작년에 부부 아니었는데, 우리? 전생에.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식성이 맞을 수 있어?
어, 어.
나 무조건 들깨거든. 들깨파.
완전 녹진해.
이거지. 이게 안에 감자도 있는 거죠. 이 얇게 썰린 거.
응, 그럼, 응. 어. 아,
고기 싸 먹어야겠다.
이것도 맛있어. 이거 뭐 회무침이거든.
아, 근데 다 맛있으니까 다시 들기름 막국수에 집중해야 돼요.
다시 들기름으로 돌아가. 돌돌돌.
돌돌. 아, 근데 감자전도 진짜 맛있다. 오늘 감자를 그렇게 먹었는데 또 감자가 들어가네.
그러니까.
자, 해가지고. 아니, 자꾸 입이 작은데 크게 만들어버리니까.
근데 강원도 오면은 진짜 그래 뭐 적어도 4끼 정도 먹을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하루로 뭔가 부족해요. 느껴보니까 와, 맛있다.
그렇지.
야, 얘도 뭐야? 왜 다 맛있지?
하나하나가 다 정성이랑.
정성이 담겼어. 오늘 진짜 역대급 편인 것 같아요. 진짜 다 맛있었어.
시청자분들의 여행 맛지도가 되어줄.
그렇네. 맛집이 아니라 맛지도네. 응? 나 그 들기름 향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나도 좋아. 우리 그래서 그 자주 가는 술집 있잖아. 거기서 들기름 후라이 많이 먹잖아.
들기름 비빔면이랑. 언니의 원픽은 뭐예요?
아, 잠깐만. 지금 나 좀 시간을 줘.
좀 시간 줘?
응.
강원도가 진짜 감자가
감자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인정이다, 인정.
난 그래도 들기름 막국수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나도. 들기름이 너무 진해요.
그리고 면발도 너무 좋아.
쫄깃하고.
도토리국수 왜 이렇게 맛있냐?
아니, 양념도 진짜 대박이죠.
짜증나. 응. 양념이 사기야.
좀만 더 줄 수 있어요?
응.
이거 동치미도 먹어야 되는데. 야, 이거 언니 이거 리셋인데?
아, 그래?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리셋이야. 내가 봤을 때 무조건이야.
와. 야, 이거 소화제야.
또 하세요? 리셋이죠?
응.
띠, 짠.
낀.
리셋이다.
와, 이거 천연 소화제, 천연 소화제.
아으.
와.
아.
그냥.
내려갔죠. 근데 나도 진짜 도토리묵 잘 안 먹는데 미쳤어.
응.
맛있다.
아, 오늘도 진짜,
푸짐하게 진짜 야무지게 먹었다.
어. 난 하나도, 하나도 빼놓을 게 없어. 그치?
다 너무 맛있지 않았어요?
응. 아, 진짜 잘 먹었다. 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맛있어요.
요건 야관문차인데요.
네.
네.
뜨거우니까 일단 조심하시고요.
어우, 야관문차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산행을 하면서 직접 채취하는 야관문인데요.
와.
정확한 학명은 비수리라고 해요.
비수리?
비술이요?
비수리. 요즘은 이제 야관문이라고 많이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요 효능은 혈관에 있는 노폐물을 이렇게
아.
괜찮다.
배출시켜주는 효능이 굉장히 뛰어나고, 여자분들 갱년기에도 굉장히 좋고, 그러다 보니까 피부 미용, 뭐 눈, 시력 이런 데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약초입니다.
이거 맨날 먹어야겠는데? 아니, 사장님, 그럼 장사도 하시고 약초도 캐러 가시면 잠을 언제 주무세요?
틈나는 대로 그냥, 예.
아니, 저거 봐봐. 여기 막 약주도 많은 것 같아.
와, 대박.
예, 저는 약초 동호회, 전국 약초 동호회 활동하고 있고요.
회장님이세요?
예. 그러다 보니까 취미가 이제, 그래서 면수나 멸치 다신 물 같은 경우를 제공하는 집이 많은데, 저는 제 취미를 살려서 고객님들의 그 건강을
와.
대박이다.
생각해서 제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최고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마지막으로 딱 또 건강까지 챙겨주시는 사장님의 인심.
근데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거 좀 우려서 먹어야겠어, 평소에도.
맛도 너무 괜찮은데요?
응.